안녕하세요. 모든 싱글맘, 워킹맘들의 꿈이 되고 싶은 사업가 김효리입니다. 저는 홍콩에서 승무원 생활을 했었고요. 결혼을 하게 되면서 한국에 들어와서 아이를 낳고 영어 공부방을 했었습니다. 과거의 김효리, 이 사업을 하기 전에 김효리는 그냥 남들처럼 평범한 싱글맘이었습니다. 자신감이 없었고 아이에 대한 미안함이 가득했죠. 제가 이혼을 했다는 사실 때문에 미안한 것도 있었지만 제가 한 선택으로 인해서 저희 아이에게 아빠라는 존재의 부재를 만들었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세상의 편견을 우리 아이까지 받게 된다면 이란 생각을 해서 그거에 대한 죄책감이 많이 컸었던 그런 엄마였어요. 저는 뷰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매장을 차려서 운영하는 것이 아닌 온라인상의 프랜차이즈 사업이에요. 저는 매장도 필요 없고 직원도 필요 없는 1인 기업 프랜차이즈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 마인드랑 의식이요. 그리고 꿈이 생겼다는 거. 사업 전에 저는 되게 가난한 마인드였어요. 누군가에게 빚지는 거를 되게 싫어했었고 자신감도 바닥을 치고 있었죠. 그리고 스스로 저를 폐쇄적으로 가두면서 살았어요. 그랬던 제가 이곳에 와서 꿈을 찾았고 꿈을 이룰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 내 사랑 AJ, 저희 아들입니다. 그게 제 에너지의 원천이에요. 제가 정의하는 성공은 제 꿈을 이루고 다른 이의 꿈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먼저 제 꿈을 이루고 저를 믿고 따르고 저처럼 되고 싶은 사람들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로 인해서 선한 영향력을 베풀 수 있는 게 제가 정의하는 성공입니다. 제가 포기한 것, TV와 늦잠? 이런 거 너무 상투적이죠? 사실 제가 정말 포기한 건 어깨뽕? <laughs> 제가 어깨뽕 포기했습니다. 오늘만 입었어요. <laughs> 제 사업가로서의 강점은 넘치는 에너지와 텐션입니다. 저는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 노력하는 편이고요. 누구를 만나도 밝은 에너지로 좋은 기분이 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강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사람들의 감정 공유를 참 잘해요. 그래서 그분들의 아픈 점이나 상처를 보듬어 줄 수 있죠. 그래서 저랑 미팅이 끝나면 꼭 심리 상담 받은 것 같다는 얘기 참 많이 들어요.
제 취미는 쇼핑? 그리고 제 아들 AJ랑 하는 호캉스. 저희는 한 달에 한 번씩 진짜 제일 좋은 호텔이나 펜션 같은 거를 예약을 해가지고 저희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신나게 놀고 나오거든요. 그게 제 유일한 취미입니다. 오늘 촬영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제가 기존에 프로필 사진 촬영도 해봤지만 그때는 조금 정적이고 어떻게 미소를 짓고 있어야 되고 뭐 이래가지고 조금 힘들었거든요, 오히려. 근데 이번에는 저 진짜 연예인 된 느낌이었어요. 정말 아이돌. 저 너무 즐기면서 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